그러면은 이제 멀티 세 판 먼저 하면 되겠네? 멀티 세 판을 내서 주사위 교환권을 얻어서 이 주사위 교환권을 돌려가지고 이 안에서 나오는 그 골드 카드? 골드 카드 안에서만 나온다. 그거잖아. 멀티 세 판 먼저 해야겠다. 야, 근데 방이 잘 없다. 이거 안 들어가진다. 오, 이거 얼마만에 하냐 카트라이더. 자, 일단 한번 달려볼게요. 와, 이게 카트라이더지. 야, 이게 카트라이더지. 오야. 오, 이 속도감이. 아, 맞다. 두드리면 안 되지. 아, 맞다, 맞다. 어. 야, 근데 이거 exceed 타이밍을 다 까먹었다. 오, 나 잘했는데, 근데? Exceed가 여기서 돌고 나서 한 게 썼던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맞나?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아, 여기서 마지막에 X 쓰고. 아, 그치. 이거다, 이거, 이거. 오. 와, 근데 확실히 빠르다. 와, 속도 봐라. 야, 이게 카트지. 야, 톡톡이 쭉 끌다가 마지막에 커팅으로 끊어도 드립 안 씹히는 거 진짜 개편하다. <laughs> 고가 삼십칠 초가 왜 핵이야. 얘가 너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 빠져있네. 야, 진짜 오랜만에 릴빌드 한번 써볼까? 와, 이 트랙 진짜 오랜만에 한다. 어비스 스카이라인. 이 브금도 오랜만에 듣고. 오, 야, 근데 나 꽤 잘하는 것 같지 않아? 이번에는 완전 엉망진창이었는데 지금은 꽤 하는데? 레벨 갑니다. 짜야! 와, 이게 카트지? 아, 일단 세 판이 끝났고 주사위 한번 까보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여기서 뭐 나오는 거야? 이거 쓰레기라고? 아이템 카트 상자. 아. 아. 육십삼 개. 이걸 돌려가지고 이제 금색깔 얻으면 되는 거잖아.
어, 근데 이거 부밀마을 브금 좀 바뀌었는데? 원래 이런 브금 아니지 않나? 즐거워졌는데? 자, 일단 다 돌렸고, 자, 골든 마블 카드 여덟 개, 실버 일곱 개, 브론즈 열일곱 개. 여기서 뭐 나오는 거야? 음. 오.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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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머지 그냥 갖다 버리도록 하고. 실버. 오, 야, 이거 주는데? 오! 야, 이거 준다! 오! 오, 뭐야, 체코! 체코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오! 오! 세이버 에스알 전용 데칼. 어, 이걸 준다고? 일반 세이버의 데칼을 입혀보면은 이렇게 돼. 데칼 입히면 이렇게 됩니다. 황금무비, 이거는 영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라서 이거는 뭐 근데 의미 없죠? 와, 체코. 우와, 체코 유니폼. 운동회. 운동회 원래 있었죠? 운동회. 코는 요거 알죠? 코 요거. 운이는 요거. 자, 골든 마블 카드. 왼쪽 보시면 획득 가능 아이템 적혀있죠. 뉴 연카, 흑기사 프로, 파라곤 에스알, 카트 라넥, 유니크한 카트 상자, 알 카트 상자. 근데 여기에서 그게 나온다고? 황금마차랑 이런 것들. 아, 이거 뭐야? 순결의 백합 카트는 뭐야? 아, 아드보 이거 뭐야? 완전 고대 유물 카트인데? 이건 알잖아. 이거는 엄청 옛날 건데 이거는 완전 생전 처음 보는데? 화이트데이 기간 동안 보너스 알피. 화이트 얘 엄청나게 옛날에 화이트데이 때 나왔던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야? 이거 완전 고대 유물인데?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한번 한번 타볼게. 이거 뭐야? 진짜 생전 처음 보는 카트라서. 뭐야 이거? 어! 오! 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하나만 뽑자. 내가 카트 라넥도 없고 황금마차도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없어 나는. 아, 왜 이런 걸 줘? 우와! 뭐야, 이거 황금마차 맞아? 잠깐, 엑스엔진이 아닌데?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야, 그냥 황금마차인데 이거는? 아, 이게 짭이야? 아니, 설명 저거 뭐야? 스피드전 아이템 슬롯이 하나뿐. 그래도 부스터는 오래 간다는 착한 사람이라면 게이지가 빨리 차요. 뭐야? 아, 맞다. 이거 부스터 한 칸이지? 야, 이거 부스터 한 칸. 오오오 오. 오, 거의 누워서 가는데? 어, 부스터 한 칸이라서 이거. 오, 오케이. 놔두고. 어, 땄다! 황금마차 X! 아, 좋아, 좋아. 야, 아직 세 발 남았다.
헐! 아! 와, 야, 이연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부스터 뒤에 네 칸이잖아. 와, 이거. 와, 이거, 이거. 음, 이게 백이구가 네 개야. 야, 여기, 자, 여기까지 타도록 하겠습니다. 황금마차. 자, 요게 레어 등급이죠. 레어 등급인데도 동시대 일 대장이었던 이제 파라곤엑스와 충분히 뭐 비비고도 남을 만한 능력치라서 또 이제 요게 몇몇 트랙에서는 더 앞섰어요, 파라곤보다. 유니크는 못 받고 레전드. 이거 맡겨서 뭐하나 이제. 야, 구칠팔칠, 구칠팔칠. 오, 부스터 구다. 오, 칠! 부스터. 예, 칠짜리를 장착했지만은 바로 구짜리로 덮어씌우기. 야, 구칠팔구. 야, 이, 야, 여기 캐릭터 없는데, 이 사람? 투명 캐릭터인가? 캐릭터 없는데, 저거? 와, 나 이거 내 캐릭터에, 아, 내 계정에 아예 없었던 카트라서. 야, 이거, 이 차 뭐야? 캐릭터, 야, 캐릭터도 투명이고, 뭐야, 저거? 날개가 달리는데? 와, 탄력 봐라. 야, 저걸로 숨바꼭질 하면 절대 못 찾지. 야, 저거 나중에 있는 사람 구해가지고 컨텐츠 하나 찍을까, 저거? 완전 투명인데? 아우! 와, 근데 브이원엔지 잡기가 빡세다. 올드 리오 다운힐. 야, 근데 카드립에 있는 리오 다운힐이랑 그래픽이 좀 차이가 나긴 한다. 자, 접지력 체크. 자, 바로 천막 끌기 들어갑니다. 이야, 역시. 이야, 역시. 방금 마차가 이런 부분에서 너무 사기였어. 제발 투명 캐릭터 제발. 야, 이건 뭐야? 종이 패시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뭔데 이거? 자, 오늘 여기까지 한번 만나봤는데, 일단 저도 그렇고, 예, 황금마차 그리고 카트 안에 그런 희귀 카트 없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뭐 이번 기회에 섭조 며칠 안 남았지만은 한 번씩 얻으셔가지고, 예, 꼭 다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